제가 제라늄 분양을 하지 않는 이유 한번, 한번 솔직하게 털어놔 볼까요, 여러분? 어, 단순히 포장이 하기 싫어서, 어, 그것도 있죠. 포장이 하기 시, 싫은 것도 있지만 제가 제라늄 분양을 하지 않는 이유에 관해서 정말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간만에 그 다른 집으로 보낼 아이들 제가 포장을 좀 하게 됐는데요. 이 제라늄 왜 이렇게 웃자라게 만들었냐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얘는 원래 이렇게 자라는 품종이에요. 원래 이렇게 자랍니다. 원래 이렇게 자라는 애예요. 근데 이거를 감당하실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몇 분께 이걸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진짜 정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제라늄 포장을 하는데 대충 해서 보낼 겁니다. 약속했어요. 저 막 이렇게 꼼꼼하게 판매자들처럼 포장 못한다고 어, 말씀드렸고요. 어, 뭐 대충 해가지고 어, 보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제라늄 분양, 저한테 아유 막 제가 삽목하는 거 보면 아우 분양 좀 해주세요, 분양 좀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자, 제가 제라늄 분양을 하지 않은 이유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 이게 어, 제라늄이 예전처럼 막 비싸고 귀할 때가 아니잖아요. 사실 들어가는 품이 더 큽니다. 품이 더 커요. 그러니까 오죽 웬만한 그 최신상, 최신상 제라늄 분양이 아닌 이상은, 예, 이거 뭐 다섯 개에 삼만 원, 사만 원 이렇게 제라늄을 분양하려고 하면 그걸 제가 처음에 삽목해서 키우고 포장하고 이렇게 보내는 품 있죠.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 품이 너무 큰 거예요. 착한 분양이라고 얘기들 하죠. 근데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 제라늄 가격이 폭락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 뭐 개당 뭐 한 오천 원 뭐 이렇게 되는 제라늄들을 키워가지고 이거를 또 돈 받고 분양했다가 뒤에 또 무슨 클레임 뭐 포장이 잘못돼가지고 흙이 다 쏟아졌어요, 뭐 아니면 뭐가 잘못됐어요, 이런 클레임까지 제가 어 감당할 정도의 이런 일이 아니라는 거를 저는 이미 예진즉에 깨달았어요. 그래서 어 첫 번째로는 분양이 사실은 제가 이만큼 고생을 드린 거에 대해서 어 그에 만, 그에 합당한, 어, 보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서 안 하는 게 이제 가장 첫 번째 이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솔직한 이유가 있어요. 자, 제라늄 분양을 해서 이 정도 일을 할 거면 저도 사실은 저한테 어느 정도, 어, 수고했던 비용, 그 초기 투자 비용이 좀 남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려면 여러분들 최신상을 사야 해요. 최신상을 사서 예를 들어 이십만 원에 내가 최신상을 사가지고, 어, 열심히 삽목하고 계속 잘라대면서 열심히 삽목하고 키우고 막 이러면은 그래도 본, 우리끼리 하는 말로 소위 좀 표현이 그렇지만 본전치기 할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했던 적이 있었고요. 어, 재작년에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재작년에 제가 분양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신상을 사가지고 그래서 최대한 열심히 삽목해가지고 그래서 본전치기를 하는 거. 본전치기 하고 나면 나한테는 모주가 남죠. 근데 그렇게 해서 하면 이제 돈이 좀 되는데, 그렇게 제라늄을 키우는 동안 내가 제라늄을 제대로 즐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결 핵심은 탑삽, 뭐 순짓기 이런 거 못해요. 탑삽수를 빨리빨리 살려가지고 탑삽수 잘라가지고 이거 분양을 해야 되니까요. 어, 그래서 내 정작 내 제라늄은 완전 수형 엉망진창에 그리고 난도질 당하고, 어, 이렇게 되는 경험을 하니까, 아, 남들처럼 수형 잘 잡아서 크게 대품으로 키운 예쁜 제라늄이 저한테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게 참 이게 못할 짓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예전에 그런 것도 봤어요. 그렇게 난도질 당한 모체, 모체를 저렴하게 중고나라에서 파는 것도 봤어요. 어, 근데 최신상 받으면 사실 최신상 사오시는 분들 굉장히 비싼 돈 주고 사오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 얼른 키워가지고 잘라서 키워가지고 재분양을 안 할 수 없어요. 그분들은 뭐, 어, 재미로 합니까? <laughs> 그런 거를. 그러니까 그걸 하려면 계속 그 과정이 반복이 되어야 되는데, 저는 그게 너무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할 때도 몰랐어요. 할 때도 몰랐는데 나한테 그렇게 해서 남은 최신상 모주들을 보니까, 와, 나는 그동안 뭘 했지? 내 애들은 다 왜 이렇게 됐을까? 이런 이제 현타가 왔어요, 그때. 그래서 어느 순간 제라늄에 대한 이제 신상에 대한 관심도 좀 덜해지기도 시작했고, 어느 순간, 아, 그냥 그러지 말고 적절한 가격의 애를 내가 들여가지고 내가 수형 잡아서 정말 예쁘게 내 꿈인 대품으로 좀 키워보는 그런 방식으로 제라늄을 키우는 게 이게 올바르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을 제가 했던 거예요.
그래서 최신상을 이제 안 사기 시작했어요. 최신상을 사서도 그렇게 키울 수 있죠. 근데 최신상이 뭐 한두 푼 합니까? 어, 비싼 거는 뭐 삼십만 원, 뭐 싸봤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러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분양하는 작업을 안 하겠다라고 생각하니까, 음, 저도 뭐 땅 파서 돈 나오는 거 아니고, 저도 이제 분양을, 어, 이제 그 최신상을 안 사게끔 마음이 먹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최신상을 안 사고 이제 한 시즌 지나가지고 어느 정도 적당한 가격, 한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정도, 어, 요 정도 내가, 내가 그냥 내, 내 맘대로 내 취미생활에 투자해가지고 내가, 내가 키우고 싶은 방식대로 키우고 칼 안 대고 이렇게 키울 수 있을, 있는 방식으로 하자 보니까 이렇게 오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그 어쩔 수 없이 수영 때문에 제가 제라늄에 칼을 대야 되는 상황 말고는 어, 분양을 하기 위해서 또는 삽목을 하기 위해서 제라늄에 칼을 대지 않습니다. 지금은. 음, 그 제라늄에 칼 안 댄 지 한참 됐어요. 작년 한, 작년 가을부터, 어, 아, 작년 여름에 너무 심해가지고 애들이 회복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뭐 칼을 댈 생각도 당연히 못했고요. 어, 솔직히는 나도 수영 잡아서 예쁘게 대품으로 멋지게 달랑 꽃 한 송이 보고 요만한 꽃 한 송이 보고서 나 신상 있다 자랑하는 거 그거 다 해봤는데, 어, <laughs> 별로더라고요. 별로였어요. 그래서 이제 제 뜻대로, 어, 예쁘게 정말 크게 멋지게 키우고 싶다로 이제 생각이 바뀌고 나서는 제 모주에다가는 손 안 대고 순짓기 정도만 열심히 하고, 그리고 아주 크게 지금 키우고 있어요. 어, 모종들 작은 모종 사와서 절대 손 안 대고, 어, 순짓기만 하면서 대품으로 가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라늄이라는 것이 사실은 음, 그냥 취미생활인데, 취미생활인데 얘가 신상병에 걸리는 순간 돈이 많이 들어가요. 신상병만 안 걸리면, 어, 돈 그렇게 많이 들어갈 일 없어요. 근데 신상병에 걸리는 순간, 예, 돈이 아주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 형편이 다 뭐 거기서 거긴데 본전 생각이 나죠. 그러면 아, 여기 요 가지 끊어가지고 이거 삽목할 수 있겠는데, 그러면 얼른 끊어가지고 또 삽목해서 뭐 내가 이십만 원에 샀어. 그러면 내가 팔 때는 사실은 십만 원 받기도 힘들어요. 어, 이미 시간이 지났으니까.
근데 그거를 두 개 팔았어요. 그러면 본전치기 한 거죠. 어, 그런 방식으로 이제 제가 예전에 키웠어, 키워서 열심히 분양, 분양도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럴 때는 분양도 열심히 했어요. 근데 저는 사실은 분양할 때 뭐 안 팔려서 걱정을 해본 적은 별로 없어요. 제가 예전에는 원래 블로그를 했었잖아요. 어, 블로그에서도 제가 조금 유명했답니다. 그래서 블로그에서 사실은 판 분양하면 거의 다 완판이었고, 뭐 사실은 큰 문제 없었어요. 그리고 이, 이 유튜브 지금 이 채널에서도 제가 만약에 분양을 시작한다면 사실은 뭐 크게 어려움 없이 분양을 다 완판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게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어, 제라늄을 분양을 하기 위해서 키우는 것, 이것은 저의 일은 아니다. 아, 물론 그 행위를 제가 욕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 그런 분들이 있어야 제가 어, 시즌 지나서라도 한 번 정도는 제가 신상을 품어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건 그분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최초 먼저 이 신상들을 분양해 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제 실력이 그 최신상을 다룰 정도로 해외 구대해 와가지고 죽어가는 애를 살려가지고 그걸 또 잘 키워가지고 얼른 삽목해서 분양하고 이걸 반복하고, 제가 제라늄을 키우는 게 취미이지 저는 분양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뭐 돈벌이를 하려고 용돈벌이를 하려고 제라늄을 키우는 것도 아니고, 나는 그냥 예쁘게 제라늄을 즐기고 싶은 사람인 거예요. 어, 근데 이게 내 초, 그 투자, 내 투자금이 들어가면 사람인 이상 어쩔 수 없이 이게 본전 생각이 나요. 그래서 본전 생각이 안 나게 하는 방법은 뭐? 그거밖에 없죠. 이제 최신상을 안 사는 거예요. 최신상 안 사고 그냥 있는 아이들 멋지게 잘 키우는데 집중하는 거. 그리고 또, 어, 한 시즌 정도, 두 시즌 정도 지나서 이제 제라늄을 사서 그때 멋지게 키우는 거. 어, 그리고 이제는 신상 제라늄이 더 예뻐 보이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오래 키워서 잘 키워가지고 막 꽃망울이 폭발한, 어, 꽃이 폭발한 그런 제라늄 있죠. 그런 게 더 예뻐 보이는 이제 시기가 왔어요. 왜냐면 제라늄 신상이 거기서 거기에요. 요새 제가 이제 계속 느끼는 거예요. 어, 이게 신상이라고? 그냥 육종가만 다른 것 같은데? 저번에 다른 육종다, 육종가 누구 거랑 굉장히 비슷, 비슷한데? 어, 이게 정말 신상이야? 어, 이거 갈수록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 신상이 이제 나와봤자 사실은 꽃의 차별성이 거기서 거기구나, 거기서 거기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
그리고 요새 이제 막 겹이 많아가지고 막 터질 듯이 겹이 꽉꽉 꽉꽉 찬 제라늄 신상들이 나오잖아요. 제가 실력이 안 돼가지고 그거를 완보를 못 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많이 달렸던 꽃몽우리 중에서 한 네 개 다섯 개 보고 끝나는 거예요. 그럼 별로 안 예뻐요, 꽃이. 그래서 아, 내가 실력을 이렇게 완보를 할 수 있는데 에, 실력을 키우는 게 집중하는 게 맞지, 나 정도 실력에서 무슨 이게 분양이고 뭐시기냐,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어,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저 나름의 깨달음이죠. 그래서 저한테 어, 왜 분양 안 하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저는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는 이상 앞으로도 분양을 할 생각은 별로 없어요. 분양을 할 생각은 별로 없고, 어, 근데 그래도 삽목 재미는 계속 보고 싶어가지고 뭐 이것저것 꽂는데, 이제 삽수를 사서 꽂아요. 제 모체에는 손대기 싫어서요. 제 모체는 다 계획이 있거든요. 이렇게 대품으로 사월, 오월쯤에는 이렇게 멋지게 자라야 되는 대품 그 계획이 있기 때문에 제 모체에는 손대지 않고 삽수를 사서 그냥 꽂아봐요. 재미 삼아서. 그리고 얼마 전에 보셨던 그 <clears throat> 콴탕메이처럼 이런 아이들은 어 이제 어쩔 수 없이 제가 삽목을 하는데요. 콴탕메이 지금 중고나라에서 오천 원입니다. 제가 근데 그 오천 원짜리 하나를 제가 키워가지고 제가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이렇게 보내는 거, 어, 저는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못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콴탕메이는 앞으로 삽수로 그냥 분양을, 나눔을 할 예정이고요. 어, 제가 분양을 안하는 이유에 대해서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막 중고나라에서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막 이렇게 분양하시는 분들 보면, 아, 아니요, 그분들을 비난하는 건 아니고, 아유, 정말 착한 가격으로 너무 좋게 분양해 주시니까 고맙죠. 근데 저는 그 일을 할, 할, 어, 생각이 별로 없다는 거. 제가 저는 그런 일을 할 별 생각이 없고, 만약에 기회가 되시면 이번에 했던 것처럼 비대면 그냥 무료 나눔, 어, 돈 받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돈을 받는 순간 클레임이나 뭐 여러 가지를 제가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그냥 무료 나눔을 할 생각이에요. 비대면. 그리고 앞으로 저는 제가 포장해서 만약에 나눔을 하게 되면 전 여기다가 화장, 화장지 뭐 적셔서 깔고 저 이런 거 못합니다. 그냥 흙 쏟아지면 쏟아진 채로 그냥 하세요. 왜냐면 이거 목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오래 키운 아이예요. 그래서 이게 흙이 쏟아졌다고 해서 잘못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아, 여튼 오늘 제 개인적인 그 잡담 좀 해봤고요. 제 요새 유튜브 채널에 그 분양하는 채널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제라늄 분양 채, 분양이 예전에는 블로그, 카, 블로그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유튜브로 넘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제라늄 분양을 원해 하실 때는 제 채널 보지 마시고요. 저는 분양 안 할 거니까 제 채널 보지 마시고 분양만 하는 채널들이 있더라고요. 거기 보셔가지고 사세요. 근데 제가 그 한번 재미삼아 이렇게 쭉 봤거든요. 근데 여전히 중고나라가 더 쌉니다. 가격은. 어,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비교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적절한 분양처를 찾아서 어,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요새 이제 제라늄 분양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유튜브든 블로그든 편안한 마음 가지고서 제라늄 어, 구입하시고요. 저한테는 <laughs> 분양해 주세요 하는 말은 하지 마세요. 제라늄 분양 안 합니다. 저 나눔만 할게요. 아, 여러분 오늘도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